자, 안녕하십니까. 9월 17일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그죠? 오늘은 서울은 비가 되게 많이 왔어요. 그죠? 장대비가 막 엄청나게 쏟아지는, 강원도에 비가 많이 좀 와서 강릉에 빨리 좀 저수지에 물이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셀트가 어쨌든 극적으로 살리기는 했어요. 살리기를 했다는 거는 어제도 제가 이제 200과 200과 20, 그죠? 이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오늘 200을 살짝 뭐 턱걸이로 하기는 했지만은 밑에 꼬리를 그래도 달았죠. 근데 꼬리를 달았는데 사실은 오늘 이제 바이오 전반적으로 하락폭이 조금 컸죠. 그죠? 오늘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4% 좀 내리고, 리가도, 그죠? 오늘 펩트론도 뭐 한 3% 정도 내리고, 삼성바이오도 오늘 1. 거의 한 4% 그죠? 내렸죠. 그리고 오늘 뭐 이쪽에 이제 뭐 오스코텍이라든지 유한양행도 2.4%나, 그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바이오 쪽이 이 하락을 좀 크게 했던 부분에 비해서는 그래도 셀트가 꼬리를 달고 그래도 뭐 소폭에 0.18로 마감을 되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결국 뭐였습니까? 오늘 장중에 긴급으로 나왔죠. 기습으로 자사주를 또 1,000억이나 취득을 공시를 했습니다. 일단 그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하고, 그러면 결국은 이제 저도 오늘 사실 이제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했겠지만 자사주는 저는 이제 취득을 하지 않을 걸로 저는 봤어요, 이제. 그죠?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10월 달에 10월 10일, 그러니까 추석 연휴 끝나고 금요일 날부터 어쨌든 홀딩스의 1260억 매수가 이제 예정되어 있잖아. 그죠? 그런 상태에서 그 사이에 지금 1,000억을. 근데 이제 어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 여기서 이 200일 이평을 또 좀 이탈하고 박스권 하단을 깨버리면, 박스 하단은 깨지진 않았거든요. 깨버리면은 또 한 단계, 그죠? 시장도 오늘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었고, 그럴 수도 있었는데, 아무튼 회사에서 어쨌든 또 자사주 1,000억을, 그죠? 근데 이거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은 셀트리온의 공매도의 차명계좌를 제거하지 않고는, 그죠? 아무리 주가가 오른들, 아무리 실적이 좋은들, 뭐 지금 차단시켜 놓고 있는 거잖아. 그런 부분들로, 그죠? 요즘은 뭐 계속 막 승계를 가지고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짐펜트라 and 승계, 그죠? 짐펜트라 두 개를 가지고 계속 시장의 수급을 차단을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근데 이제 뭐 우리는 좀 답답한 부분은 있습니다. 근데 저놈들은 뭐야? 똥줄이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공격을 하잖아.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우리 또 1원짜리 분들께서 이게 저는 이해가 안 됐어. 다시 한번 보내줄래? 1원짜리 비업, 시업, 쌍시옷, 키역. 이건 뭔 뜻이야? 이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다시 한번 더 보내줘라. 오늘도 열심히 청취하고 있겠네. 응? 자, 아무튼 박스권 하단을 지켰다는 거, 그죠? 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요 지수 부분을 한번 볼게요. 지수 조정은 좀 받았으면 좋겠다. 그죠? 이제 이번 주 어쨌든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대세 상승장에서도 종목이든 또 지수든 길게는 종목도 뭐 3개월을 제가 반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코스피가 단기에 좀 급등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쨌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분도 있겠으나 가장 큰 건 대세 상승장이라는 거죠. 그죠? 거기에 이제 이슈를 만든 게 미국의 금리 인하고, 그죠? 또 하나 더 이제 국내적인 부분에서 최근 또 예탁금이 막 들어오잖아. 지금 74조, 5조까지도 들어온 것 같은데, 응? 대주주 양도세 부분. 상법 개정이 이제 또 남아 있잖아. 그죠? 상법 개정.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제 우리 코스피의 5,000포인트를 갈 것으로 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상법 개정이잖아. 그죠? 계속 진행이 되어 왔고, 지금 더 큰 상법 부분에서 최근에 거론되고 있는 게 아무튼 자사주에 대한 이런 부분, 소각 부분. 그죠? 그리고 이제 배당, 분리과세 이런 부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는 긍정적으로 될 것으로. 자, 그래서 단기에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을 좀 받아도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린다. 그래서 오히려 미국도 마찬가지로, 미국도 그동안에 좀 많이 올랐으니까 미국도 잠깐 한번 봐볼까요? 일본은 이제 오늘 소폭 내리는 그런 모습인데, 미국도 어제 음봉이긴 하나, 미국도 지금 보시면 뭐 엄청난 지금 상승을, 그죠, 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8월 한 달 동안 어쨌든 좀 쉬는 그런 모습이었잖아요. 그죠? 쉬는 8월 한 달 동안. 그죠? 그런 부분이었고요.
근데 미국도 약간은 뭐 8월 달에, 그죠? 조금 주춤하기는 했었어. 그리고 9월 달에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죠? 그래서 최근에 미국은 이제 테슬라가 어쨌든 시장을 끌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미국 시장은 뭐 이 상태에서 뭐 급락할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금리 인하가 막상 또 되고 나면 조금 또 이제 원래 주가라는 그렇잖아. 그죠? 기대감의 상승을 해서 또 그 결과가 나오면, 재료가 나오면 또 조정을 받듯이 미국도 조금 조정받을 시점은 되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수급을 이제 보면은 외국인들이 아침에 매도를 많이 했었지만은 결국은 낙폭을 많이 줄였죠. 360억. 기관들은 3천억. 그죠? 기관들 오늘 뭐 중에서, 그러니까 금투가 오늘 1,800억이야. 그러니까 셀트리온도 오늘 금융투자 쪽의 매도가 기계가 좀 나왔죠. 그죠? 보험 500억. 보험 투신 요즘 뭐 계속 팝니다. 보험 투신, 사모펀드, 그죠? 막 다 팔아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길을 가니까 이제 주식 다 팔아 제끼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또 비싸게 가서 살려고. 연기금이야 뭐 더 팔 것도 더 살 것도 없는 거지만은, 그죠? 이쪽 애들은 막 지금 팔아 제끼는 것 같아요. 왜? 싸게 팔아서 비싸게 살려고. 그러니까 우리 국내 기관들이 그동안에 주식다운 뭡니까? 수익을 그렇게 크게 낸 부분들이 없잖아, 그게, 그죠? 개별적으로 일부 몇 개 정도만 있는 거지. 자, 그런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셀트가, 종가 기준으로는 <clears throat> 16만 8,400원입니다. 그죠? 장중에 좀 크게 밀렸다가 차트 다시 한번 더 와서 보면. 자, 장중에 오늘 장중 저점이 어디까지 갔었어요? 16만 7,600원까지 갔었죠. 근데 지수 부분에 비해서는 뭐 나름은 어쨌든 오늘 또 시장, 그러니까 아침에 수급적인 부분으로 봐서는 한번 밀려고 마음을 먹은 것 같다. 프로그램 매도도 아침부터 나왔죠. 거기다가 오늘 뭐, 운용사들이 사모펀드도 그렇고, 그죠? 오늘 연기금이 아무튼 3만 1,000점 매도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었는데 다행히 잘 지켰다. 그래서 내일은 아무튼 양봉이 좀 필요한 그런 시점이고, 지금 이제 이렇게 보니까 200일과 20일의 이평이 좁혀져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만약에 이제 한 번 더 20일에 올라서는 모습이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섭니다. 거기다가 돌아서는 과정에서 수급까지 좋아지면, 그죠? 그 수급까지 좋아진다는 것은 자사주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으니까. 그죠? 근데 이제 5만 주를 신청을 했으면은, 그러면 이제 뭐 10일이면 50만 주, 그죠? 그럼 막판에 좀 더 하면, 아무튼 내일 5만 주를 다 사는지 안 사는지 그걸 한번 보자고. 근데 사면은, 홀딩스 매수 전에, 그죠? 끝내겠다는 의지도 있는, 보여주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결국은 어쨌든 뭐 셀트의 차명 유통 물량이 계속 아무튼 뭐 이제 거의 막바지 국면에 온 것 같아요. 막바지 국면. 그죠? 자, 주봉상 이제 내일이 목금이니까 이번 주 이틀, 2주 양봉을 냈는데, 그죠? 약간 음봉이네요. 그죠? 이게 또 궁금하지, 이런 짜리. 그지? 이런 짜리. 말을 안 하고 좀 가만히 있어 볼까, 이런 짜리. 자, 그런 부분이라는 거, 보시고요. 자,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 오늘 이제 쭉 보면은, 아무튼, 하이닉스가 이제 뭐 급등을 했으니까, 모처럼 한 4% 정도. 삼성전자는 낙폭을 좀 줄였죠. 삼성전자는. 그죠? 뭐 자동차는 오늘 현대차는 그래도 플러스를 내고, 기아차는 좀 밀리는 모습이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최근에 보면 전체적으로 자동차 쪽은 여전히 계속 외국인들은 좀 매도를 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오늘 이제 조선주들이 나름 상승을 조금 하고, 그죠? 어저께 좀 크게 상승했던 방산은 또 오늘 다 크게 하락했죠. 그러니까 지금 주도주 반영을 뭐라고 했어요? 반도체, 바이오, 조선, 방산. 그죠? 그렇게 축으로 주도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개별 테마 부분에서 왔다리 갔다리, 그죠? 그러니까 이제 자사주 오늘 다 뭐, 참, 그 방산주들은 다 하락. 응? 현대 로템도 오늘 5%나 급락을 했네, 그죠? 사상 최고가 내고 오늘 또 한번 확 밀어버렸네. 어저께 좀 올랐던 이제 이런 뭐 두산이라든지 최근에 올랐던 삼성물산, 뭐 증권주도 좀 내리는 모습이고, 바이오 쪽도 오후장 막판에 확 밀려버렸어, 그죠? 아침에 플러스를 냈었는데 알테 같은 경우도 4.8%, 4%나 급락을 또 했죠. 리가도, ABL도, 뭐 펩트론. 그러니까 바이오가 어제 이제 약간 뭐 악재 뉴스도 나오기는 했습니다. 트럼프가 영국에 가면서 반도체와 바이오, 그죠? 관세가 자동차보다 더 클 수도 있다. 오늘 삼성바이오도 한 1.5%, 그죠? 하락을 또 하는 모습이었고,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 유진테크가 보니까 6%. 그러니까 2차전지 쪽에 뭐 L&F가 좀 강한 흐름. 그러나 이제 이쪽 2차전지 쪽도 뭐 그렇게 강한 아침보다는 다 밀려버렸죠. 그죠? 에코프로 같은 게 표로 비하면 또 마이너스로 가기도 하고, 뭐 은행주, 증권주 오늘 다 하락하는 그런 또 흐름. 그래서 시장이 오늘 어쨌든 지수가 뭐 물론 코스피가 36포인트 그동안에 뭐 급등한 걸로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아니 내용 부분에서는 또 하락하는 부분에서는 좀 하락을 했다. 그래서 이제 주도주 간의 시소, 그죠? 이런 식의 흐름이 전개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와 이제 맞물림서 차트 본론을 좀 들어가서 보면, 자, 지금 이제 자사주를 어쨌든 오늘도 공시가 나왔지만 1000억을 또 취득을 해요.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뭐 9번째죠, 그죠? 9번째. 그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9번째에 지금 8,500억이에요. 거기다 자사주 소각도 9,000억이나 했고, 그죠? 그러면서 이제 또 올 상반기에부터 시작을 해서 홀딩스가 1,000억, 스킨큐어가 500억, 세장이 500억, 그리고 또 이제 홀딩스가 5천억을 매수를 하는데 연말까지 하는데, 지금 이제 저번에 어쨌든 1차로 2620억 매수를 했고, 지금 이제 10월 10일부터 2차로 또 1260억 매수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3차는 뭐 그 이후에 이제 또 하겠죠. 그죠? 응? 연말에 걸쳐서 1320억. 그럼 얼마나 자사주를 지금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저도 생각 안 했다고 했던 이 오늘 또 기습적으로 주가가 어쨌든 뭐 이놈들이 또 공격을 하니까 밀어붙이니까 쉽게 말하면 DGR을 하니까, 그죠? 근데 이제 이게 10월 달에 지금 막 물려있는 게, 첫 번째는 이슈, 셀트의 이슈 부분에서는 어쨌든 삼성바이오의, 그죠? 임시주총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11월 달에 상장이 될 것이고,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은 이걸 이제 또 실적이 안 좋아서 주가가 빠진다 이렇게 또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실적이 좋은 삼성바이오는 그럼 왜 빠지나요? 그죠? 그렇잖아요. 실적이 좋은 삼성바이오는 왜 빠져요? 그죠? 근데 그 과거랑 조금 다르죠. 과거에는 이제 셀트는 빠져도 삼성바이오는 확 올리고 땡기고 했잖아. 그죠? 과거에는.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 하면 셀트에 올라가는 부분을 어쨌든 잡아 누르려는 의지가 보이는.
그죠? 그래서 그런 저는 뭐 이 이슈를 마지막 퍼즐이라 그런 표현을 썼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 내일부터 어쨌든 뭐 셀트가 또 1000억의 자사주를 또 투입을 또 하잖아요. 그죠? 투입을. 자, 그래서 이게 내일 18일부터 하는데, 물론 종료일이 12월 17일 그걸 뭐 3개월 부분이니까 지금까지 그렇게까지 간 적은 한 번도 없었고, 그죠? 그래서 저는 빨리 끝내지 않을까. 오늘 5만 주로 하는 걸로 봐서 총 이제 그 하루에 1일 매수량이 72,000주예요. 그죠? 이거는 아무래도 거래가 좀 적으니까, 이제 72,000주까지, 그죠? 그럼 뭐 하루에 5만 주씩이면 10일이면 50만 주잖아요. 2주. 2주면 5만 주. 그럼 9월 달에 그 이후에 10월 달 전까지 막판에다 하면 뭐 59만 주는 잘하면 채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여러 가지 또 이런 공매도들의 또 이런 논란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죠? 유통물량을 제거해야 됩니다. 또 그만큼 회사 입장에서는 돈이 있으니까, 옛날에는 돈이 없어서 이것도 못했잖아. 그죠? 사주를 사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못 산 거 아니에요. 저 공매도의 차명 계좌가 물량이 알면서도 못한 거 아닙니까? 지금은 상황이 다른 거잖아요. 최근에 주가가 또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밀리고 얘들이 또 <clears throat> 힘을 발휘하려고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또 1000억 쏘아버리잖아. 그죠? 바로 뭐 10월 달에 1200억을 매수한다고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아시겠죠? 그래서 크게 너무 걱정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이제 수급을 한번 보면, 자, 오늘 요게 있었더라고. 보니까 이따가 이제 제가 수급 부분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어저께 이제 대차 잔고가 200만 주 넘게 크게 감소를 했거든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저는 이제 뭐 이런 또 그동안의 셀트의 공매도 잔고라든지 이런 걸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좀 그럴 수도 있겠다 했는데, 오늘 대차 잔고를 보니까, 그죠? 그게 한 방에 추는 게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또 그런 현상이 나왔을까? 자, 오늘 셀트가 이제 장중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뭐 공매도도 마찬가지고 검은머리를 비롯해서 외국계, 그죠? 창고를 통한 부분에 매도가 장중에 계속 컸지만, 또 오후장에 막판에 또 일부 외국계에서 매수를 했다는 거죠. 그게 이제 검은머리 신한 창구 쪽에. 외국계가 오늘 6,700주, 크진 않았어요. 그죠? 그럼 오늘의 셀트의 하락에 상승을 못하게 막은 주범이 누굽니까? 오늘 연기금이에요. 국민연금. 어제 42,000주, 오늘 31,000주. 그러니까 셀트의 공매도의 부역자가 누구다?
국민연금이다. 그죠? 그 몸통에 부여한 수급의 주체가 국민연금이다. 오늘 몸통도 좀 매도했죠. 사모펀드, 그죠? 11,000주 매도. 거기에 이제 오늘 기계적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계속 기계적으로 나오는 그런 부분들을, 그죠? 알고 있을게요. 여기서 눌러본 거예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는 어쨌든 다시 1,000억을, 그죠? 만약 그게 안 나왔으면 셀트가 오늘도 박스권을 깨면서 오늘도 뭐 한 2, 3천 원 빠지지 않았을까요? 왜? 오늘 삼성바이오도 오늘 또 바이오 쪽 뭐 알테오젠이든 리가든 ABL이든 뭐 유한양행이든 다 크게 밀렸잖아. 그죠? 평소보다는. 셀트는 뭐 오늘 안 밀렸겠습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막 1200원, 1300원 갔을 때 나와버리면서 낙폭을 줄인 거니까. 그렇죠. 근데 이걸 놓고 이제 또 일부, 또 비관론자들이든, 그죠? 참, 다음에 제가 다 뭐 자료를 채집해놨으니까 좋은 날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주면 속만 상할 수 있고, 그죠? 저도 보면 속상하고요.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인지 그건 아닌 것 같아, 그죠? 주식에서 돈 벌 생각들은 안 하고, 그죠? 자, 오늘 공매도를 보니까 43,000주예요. 그죠? 43,000주. 근데 어쨌든 뭐 오늘 아침부터 계속 공매도를 눌렀던 뭐 모간스탠리가 또 오늘도 나왔었잖아, 그죠? 모간스탠리. 어제는 뭐 골드만, 모간스탠리 둘이서 나오고, 오늘 뭐 차명 부분에 이제 JP 모건, 금호머리. 근데 막판에 이제 신한은 또 약간 회수를 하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공매도 물량은 나오고 있다는 거. 자, 오늘 창구를 보면은 매도가 그러니까 프로그램과 시장 조성과 연동되는 IM 창구. 어제는 IM 창구가 안 보였었거든요. 오늘 좀 더 동원이 된 것 같아요. 그 차명 성격의 KB, 그죠? 그리고 이제 JP 뭐 모간스탠리 이쪽 부분들이잖아, 그죠? 그리고 이제 신한은 아침에 좀 파는 척 하다가 오후에 아무튼 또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제 마찬가지로 JP 모건이 매도를 하고 신한은 또 매수를 하고, KB가 매도를 하고 삼성은 매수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차명 성격의 뭐 자전의 미래든 또 이런 쪽에서 키움이든, 그죠? 매수가 좀 유입이 된 뭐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뭐죠? 이제 자, 어저께 이제 대차 잔고가 상환이 230만 주.
체결이 그 10만 주, 그러면 이제 한 220만 주가 줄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보니까, 오늘도 2만 3천 주가 줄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잔고 수량이 1250만 주, 그러니까 1470만 주대, 1400, 아니, 그 1500만 주 갔으네요. 그죠? 1500만 주대까지 갔다가, 그러니까 1400에서 한 100만 주 정도 오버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번에 말씀드릴 때, 1400만 주가 300만 주인가요? 400만 주가 한계치다. 그죠? 근데 어쨌든 그걸 크게 오버하는 그런 이제 모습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그 이하로 떨어지는, 그 요게 이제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지, 더 감소할지, 그 부분도 앞으로. 근데 이제 이쪽은 공매도 누적 잔고라든지 대차 잔고보다는 뭐를 중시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신용 누적 잔고를 말씀드렸잖아요. 여전히 200만 주 밑으로 아직 내려오지 못하고 있고, 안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게 내려오는 시점이 190을 깨고 180으로 진입하는 시점이 이제 좀 여러분들이 우리가 편안하게, 그죠? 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수급이다. 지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외국인들이 전체 시장에서 매도가 좀 있었지만 삼성전자는 여전히 매수 기조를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삼성물산도 최근에 꾸준한 매수, 사상 최고가 신고가 낸 종목이고, 그죠? 오늘도 매수 행진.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 2차전지 쪽이 반등을 줬는데, 2차전지 중에서 보니까 L&F가, 그죠? 오늘 외국인들이 한 13만 주, 또 기관들이 한 5만 주 정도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에서 좀 강한 흐름을 보여줬죠. 자, 오늘 바이오 쪽이 전반적으로 좀 하락폭이 컸는데, 물론 이제 바이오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들의 수급이 매수가 유입이 되어야지, 그죠? 주가가 탄력을 받을 수가 있고 좋은 흐름을 보여요. 그 지금 뭐 ABL 같은 경우 최근에 외국인들은 매수를 보이나 기관들이 지금 매도, 오늘도 12만 주를 팔았잖아요. 그죠? 오늘도 장중한테 뭐 좋은 흐름을 가져가다가 결국 지수도 지수지만 바이오 자체가 오후장 되면서 확 밀려버리면서, 삼바도 오늘 뭐 5,000원, 6,000원 마이너스에 있다가 오후장에 확 밀면서 이제 16,000원까지 빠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면은 이제 어디든 금투든 또 뭐 사모든 이런 쪽 전반적으로 기관들이 조금 바이오를 파는 그런 모습이다. 뭐 셀트뿐만 아니라 리가캔도 마찬가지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이제 리가나 알테는 그래도, 리가나 ABL은 외국계가 조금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그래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부분에서는 오늘 유진테크를 외국인들이, 그죠?
외국인들이 12만 6천 주 매수를 보니까 했더라고요. 그리고 기관들도 뭐 최근 들어서 꾸준히 요즘 반도체 하나마이크론이라든지 유진테크, 뭐 테스 이런 쪽은 그죠? 양호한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신고가를 계속 내고 있는 이수페타시스. 최근에 외국인들 수급도 좋았지만 오늘 이제 기관 외국인 쌍끌이도 보이면서 뭐 이런 장에서도 그죠? 또 플러스를 유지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이런 이제 종목들을 주도주 반열에서만 이제 보여드리고, 특히 이제 또 뭐 사이드적인 부분에서도 한 번씩 올라오는 부분이면 또 자료집에 있는 부분에서 올라오는 부분이면 제가 이제 한 번씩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런 거를 참조하시면 돼요. 그죠? 주도주는 어쨌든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 그죠? 바이오, 그리고 방산, 그리고 조선. 그 부분에서 제가 강조하는 거는 항상 자료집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또 거기다가 있는 것처럼 옐로칩을 저는 강조한다. 옐로칩. 그 옐로칩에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가 옐로칩이었잖아요. 그죠? 하이닉스가 지금 사상 최고가를 제일 먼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또 선정하시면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자, 끝이네요. 조만간 또 수익률을 보여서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셀트가 아무튼 내일 이틀 남았으니까 내일 자사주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다행히 이제 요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자사주로 버텨주면, 그죠? 그러니까 얘들도 이제 물량이 막 풍부하게 많은 건 아니니까 버텨주면 또 10월 달에 또 홀딩스 들어오기도 하고, 그죠? 그만 해도 어쨌든 뭐, 거의 또 한 100몇만 주 또 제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유통 물량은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렇다고 뭐 대주주가 팔고 여러분이 팔겠습니까? 그죠? 그럼 끽 해봐야 돌아다니는 유통물량, 기관들의 그래도 시장 정상화되고 안정화되면 또 뭐야? 다시 채워야 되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힘내시고요. 그나마 자사주가 있어서 그래도 좀 불안하지는 않잖아요. 그렇게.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가치주 셀트리온 화이팅다!